안녕하십니까, 마조리카입니다. 오늘 알아볼 거는 아이폰, 아이패드로 이제 채굴이 가능한 Optim AI iOS 버전 정식 출시에 대해서 한번 같이 알아보겠습니다. 예, 제 블로그고요. 제 블로그 포스팅 주소는 하단에 고정 댓글에 남겨드릴게요. 그래서 Optim AI 요거 이미 채굴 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 처음이신 분들도 계실 거고, 그래서 처음이신 분들은 PC랑 뭐 텔레그램 그리고 또 이제 아이폰 버전도 출시됐고 안드로이드는 이미 있어가지고 저 같은 경우도 핸드폰으로도 돌리고 PC로도 돌리고 PC도 여러 대 돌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같이 좀 한번 하시면은 효율을 좀 채굴 효율을 좀 더 높이실 수 있으시겠죠. 그래서 나는 뭐 시간도 없고 컴퓨터도 24시간 못 켜놓고 그렇다고 하시면은 그래도 모바일에서라도 이렇게 저처럼 채굴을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백그라운드에서 자동으로 이제 재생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알아서 채굴이 되고요. 안드로이드 버전 같은 경우는 대부분 어떤 이제 채굴 뭐 이런 거 프로그램이라든지 어플이라든지 훨씬 먼저 나오죠, 항상. 예, 동시에 이렇게 준비해 가지고 출시하는 데도 있지만은 대부분 이제 안드로이드로 먼저 이렇게 테스트를 거친 다음에 이상이 없으면은 나중에 또 개발을 해서 아이폰 버전, iOS 버전을 이렇게 내놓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최근에 이제 아이폰, 아이패드 무료 버전도 이제 나왔으니까 요거 이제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요거 기존에 PC로 채굴을 진행하다가 기다렸을 것 같아요. 기다리셨을 것 같고, 그래서 요거 이제 아이폰 같은 경우는 앱스토어죠. 앱스토어 들어가셔가지고 Optim AI 검색하셔가지고 다운 받으시면 되시겠고, 나는 이거 뭐 PC로도 한 번도 안 해봤고, 이거 모바일로도 한 번도 안 해봤다 이렇게 하신 분, 이거 처음 보시는 분들은 여기 이제 텔레그램으로도 이제 가능하니까 텔레그램 채굴, 그리고 뭐 PC 브라우저 채굴 요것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크롬 확장 프로그램만 설치해 가지고 컴퓨터 쓰는 시간에 자동적으로 이제 채굴이 진행되는 거죠. 하시다가 이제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여기 제 텔레그램 방 채널 있으니까 오셔가지고 문의 주시면 되시겠고, 그리고 저희 그 예전에 한번 Optim AI에 대해서 이렇게 소개해드린 거 있으니까 요거 동영상도 참고해 주시면 되고, 여기 또 안드로이드 버전도 예전에 출시됐을 때 제가 소개드렸죠. 요거 한번 포스팅도 한번 같이 한번 체크해 봐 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요게 이제 Optim AI 이제 초반에 나왔던 거 이제 예? 텔레그램 채굴이에요. 텔레그램 채굴. 이렇게 실행을 하는 건데, 이렇게 해서도 채굴이 진행이 가능하고요. 요거를 PC에서도 저도 이거 같이 켜놓는데, PC에서는 그냥 창 열어놓으면 되니까, 예, 굳이 근데 뭐 안드로이드 버전 어플로 안드로이드 버전이나 아니면은 iOS, 애플, 아이폰 버전을 설치해 두시면은 굳이 텔레그램으로 동시에 하실 필요는 없으실 것 같고, 텔레그램하고 나는 확장 프로그램을 설치하기 싫어 하시는 분들은 텔레그램 이렇게 켜놓으시면은 PC에서도 이렇게 동시에 채굴이 가능하시니까 그런 방법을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채굴 화면인데 이게 Optim AI의 이 기호 있죠? 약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파이코인의 기호랑 굉장히 흡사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예, 재밌죠? 저는 이제 안드로이드 모바일을 안드로이드 환경에서 채굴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요거는 지금 이제 안드로이드 저기 어플입니다. 방금 보여드렸던 텔레그램하고 뭐 똑같아요. 뭐 별 다른 게 없습니다. 별 다른 게 없고 뭐 이런 식으로 여기 안에 보시면은 현재 coming soon으로 되어 있는 게 이제 node compute, 뭐 node proxy, node caching 뭐 등등 뭔가 새로운 게 또 나온다고 이렇게 좀 되어 있죠. 아주 아직도 극초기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초기 채굴인 만큼 앞으로도 또 이제 기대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. 최근에 DePIN 쪽에서 워낙에 좀 이런 게 많이 나왔기 때문에 쏟아져 나왔기 때문에 좀 rug나 이제 scam들 너무 많아요. 그래서 막 채굴이 중지되고 뭐 갑자기 뭐 NFT나 뭐 세일을 진행을 해가지고 먹튀를 한다던가 이런 프로젝트들이 좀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래도 이렇게 하시면서 언제든지 그런 프로젝트들이 또 나올 수가 있고, 최근에 이제 노드고 같은 경우는 상장이 지금 발표가 됐습니다. 제가 한 4개월 정도 채굴을 하고 NFT도 10개를 구매했었는데 오늘 클레임까지 airdrop checker랑 클레임까지 떠가지고 지금 클레임을 진행한 상태인데 거래소로 보냈는데 아직 안 돌았어요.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 아주 계속 말을 바꾸고 여기 이 프로젝트도 상장 때 100% TGE 해준다고 했는데 갑자기 이제 클레임 할 때 돼가지고 10%씩 해가지고 오늘 상장 전에 이제 10% 주고 나머지 90%는 이제 9개월에 걸쳐서 매달 이제 9번 쪼개가지고 총 10번이죠. 그래서 10개월 동안 이렇게 준다는, 예, 그렇게 갑자기 말을 바꿨어요, 오늘. 뭐 해가지고 이렇게 요런 게 나중에 이제 가격이 기대가 안 되겠죠. 계속 물량 풀릴 때마다 가격 떨어지고 계속 떨어지고 할 겁니다, 아마. 그래서 상장을 해도 문제고 상장을 안 해도 문제고 참 아주 이런 게 이제 문제가 많습니다. 그래도 이제 지금 그나마 이제 좀 기대 관심을 많이 받고 있는 거는 DePIN 계열 중에서 이제 오픈레저랑 블레스이고, 예, 그리고 오픈레저 같은 경우는 지금 채굴이 아직 중단이 된 상황이고, 야핑 소셜 채굴 트위터로 이제 채굴을 할 수 있어요. 그리고 블레스 같은 경우도 예, 트위터 채굴 가능하고, 그리고 PC 모바일로도 채굴 가능하고, 아무튼 그런 DePIN 쪽 이렇게 제가 하고 있는 거 많이 있으니까 예, 또 관심 있으신 분들, 아직도 오픈레저 블레스도 안 하신 분들은 하단에 제가 고정 댓글에 다 남겨드릴 테니까 그쪽 보시고서 참고하셔가지고 한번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아이폰, 아이패드, Optim AI 예, 모바일 웹 출시에 대해서 한번 같이 알아보았고요. 예, 내가 아이폰을 쓰고 있는데 이거 아직 안 해보셨다 하시면은 분들은 무료 채굴이니까 한번 가볍게 예, 진행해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영상 도움되셨다면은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